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뭐 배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하려고 해요. 사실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건 요거예요. 자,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요소이긴 하나 이걸 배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읽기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의소통하는 사회적 상호작용임을 이해하고 글을 읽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활동을 해야 돼요. 그쵸? 다 같이 모여서 토의도 하고 토론도 하고 뭐 얘기도 나누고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현재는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비판적 읽기, 창조적 읽기라고 적어놨는데 자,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이야기를 한번 더 할게요. 다음에 읽기 방법을 점검하고 조정하며 읽는다. 이거는 수업 시간 중에 글을 몇 차례나 읽어야 돼요, 사실. 하고 이거는 뭐 일 번하고 오 번은 세트거든요. 그냥 같이 보시면 되고 어쨌든 활동이고 하기 힘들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요. 이 부분인데요. 이 번, 삼 번, 사 번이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실질적으로 보게 되는 부분인데 자, 자신의 읽기 방법을 점검하고 조정하며 읽는다. 원래 지금 종치는 시간이 아니에요. 내가 시간 못 맞추고 이런 게 아니라고. 저거는 하여튼 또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 부분 한번 같이 볼게요. 이 부분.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이 우리가 배우는데 사 번은 중학교에도 똑같이 있어요. 중학교 성취 기준에도 똑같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자신의 읽기 과정을 점검하고 효과적으로 조정하며 읽는다. 이게 똑같이 있어요. 여러분들 배웠던 건데 그러니까는 음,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열심히 여러 번 읽자, 열심히 여러 번 읽는다를 초점을 두고 이 성취 기준은 다룰 거예요. 사실 이 번, 삼 번, 사 번은 뭔가를 배운다라는 느낌보다는 이거를 해낸다, 이렇게 한다, 여러 번 연습한다, 글을 열심히 읽는다 정도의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이 번, 삼 번은 비판적 읽기, 창조적 읽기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이 비판적 읽기와 창조적 읽기라고 하는 개념이 먼저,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뭐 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되는 개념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밑에서 한번 얘기할게요. 아까 영상에서 살짝 지나갔어요. 중학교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보시면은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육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할 활동들이에요. 우리가 지금 인문, 사회, 뭐 과학 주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가지고 영역별로 비슷한 글들을 적어도 두 개 정도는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글을 여섯 개는 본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우리 기말고사 그러면 비문학 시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 비문학 지문 여섯 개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뭐 줄어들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근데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설명 방법, 논지 전개 방식, 구조 똑같은 거 설명이 아, 표시가 돼 있을 거고, 논증 방법, 주장과 근거 뭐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지금 이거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거는 겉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선생님이 문학할 때도 강조했는데 중요한 건 뭐다? 겉으로 보이는 거. 어떤 거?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거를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문학이든 읽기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아까 전에 비판적 읽기와 창조적 읽기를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뭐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사실적 읽기예요. 사실적 읽기의 정의는 여러분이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글에 드러난 정보를 바탕으로 중심 내용, 주제, 글의 구조와 전개 방식 등 사실적 내용을 파악하며 읽는다. 이게 사실적 읽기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사실적 읽기입니다. 어떻게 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작업은 뭐다? 이 사실적 읽기를 여러분들이 체화시키는 거예요. 이 개념은요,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다 계속 나오는 부분입니다. 비판적 읽기 하려고 하면 이거 알아야 돼요. 창조적 읽기 하려고 하면 이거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집중적으로 배우려고 합니다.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읽기 성취 기준이 좀 구려요. 뭔가 지식 전달하기보다는 일단 활동 위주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그럼 어떤 것에 치중할 것이다. 이 사실적 읽기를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독려할 겁니다. 사실 사실적 읽기, 있는 그대로를 잘 읽어야지 사회적 상호작용도 되고 다 가능하니까요. 어쨌든 우리는 이거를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여길 것이라는 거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합니다. 네. 자, 비문학 출제 영역을 쌤이 또 열심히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삼 년이고요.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의 모의고사, 그 다음에 수능 문제들, 지문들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난 또 집에서. 자, 풀면서 정리를 했어요. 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심리, 철학, 예술, 문화 관련 지문이 몇 개가 나왔다. 총 스물아홉 개가 나왔다. 사회 영역, 그러니까 사회, 법, 경제 관련 지문은 총 스물아홉 개가 나왔다. 하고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기술 관련 지문은 총 서른한 개가 나왔다. 융합 지문이라고 하는 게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나왔는데 어쨌든 요렇게 나왔다라는 거. 자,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우리 시험에도 이런 주제의 지문들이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세어볼 거예요. 여기 하나 봅시다. 일단은 철학 지문 볼게요. 하나, 둘, 아이 너무 굵다. 철학 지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아이고 이건 또 얇다. <laughs> 철학 지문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이고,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자, 스물아홉 개 중에 열여덟 개가 철학 지문이에요. 자, 그리고 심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 심리는 네 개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예술 지문 볼게요. 옛날에 예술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하나, 둘, 셋. 예술 지문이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 또 보면은 책 한, 어, 예술 지문 여기 있었네. 예술이 그러면은 네 개네요. 자, 그 다음에 문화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중간한 걸 내가 그냥 문화라고 그냥 했거든요. 그래서 문화 지문은 총 하나, 둘, 네, 두 개가 나와요. 해서 지금 봐도 알겠지만은 음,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어 뭐지? 잘못 셌나? 하여튼 뭐 개수가 지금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건 철학 지문이라는 겁니다. 왜? 철학 지문이 되게 많이 나왔으니까. 그럼 철학 지문을 열심히 우리가 볼 거예요. 예술, 그 다음에 심리 관련 지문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이번 시험에서 철학 지문을 다룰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 법, 경제 관련인데요. 일단 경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자, 총 열일곱 개의 지문이 경제에서 나왔어요. 스물아홉 개 중에. 그 다음 나머지는 거의 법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새는 법이 좀 최근에는 법이 많이 나왔네요. 특히 삼 학년 모의고사에서. 음, 그런 경향도 꽤 중요해요. 하고 나머지 여기 보면은 어중간한 걸 그냥 사회라고 내가 했는데 어쨌든 사회도 두 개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 경제고요. 어, 여러분 그럼 이번 시험에서 우리는 뭘 볼 거예요? 경제도 보고 법도 볼 거예요. 둘 다 볼 거예요. 이거는 이건 둘 다 볼 거라는 거. 음.
그 다음에 사실 이거 과학이라고 물화생지 다 적어놨는데 물리 안 나와요. 지구과학도 안 나와요. 거의 생물이고 화학 약간 있고 기술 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열세 개, 생물 열세 개. 그 다음에 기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개. 나머지가 이제 화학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네 개. 네, 맞죠? 서른한 개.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살펴볼 지문은 이번 기말고사에서 생물 지문, 생물 관련 지문 하나, 그 다음에 기술 관련 지문 하나 요렇게 볼 거예요. 우리가 요렇게 지문들 보고 자료도 내가 다 올려주긴 할 거거든요. 영역별로 문제 편집도 다 해놨어요. 이 학년, 삼 학년 모의고사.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그냥 공부하라고 주는 거고, 우리 시험은 여태까지 나왔던 일 학년 모의고사 중에 괜찮은 지문을 골라서 한 여섯 개 정도를 진도를 나갈 겁니다. 언제부터? 다음 시간부터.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좀 열심히 여러분들이 정리를 했으면 합니다. 하여튼 뭐 그래요. 그렇다라는 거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니다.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예.